양주시는 민선 7기 교육 목표를 희망찬 내일의 교육도시로 선정한 바 있는데요. 이에 발맞춰 양주 혁신교육지구 도입을 위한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혁신교육지구란 학교와 지역사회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하는 지역 공동체 구축을 위하여 지자체와 도교육청이 협약으로 지정한 지역을 의미하는데요. 신규 교육 인프라 발굴 및 구축, 창의적 인재 육성을 위한 양주 혁신교육지구 포럼이 열려 교사, 학생 및 학부모 등 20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한 300억, 400억, 교육장님 한 2, 300억만 지금 다.
먼저 이상덕 경기도 교육연수원 파견교사가 혁신교육지구 이해를 주제로 강연하며 지역 특성을 살린 새로운 교육협력 모델 구축을 강조했는데요. 이어 김정은 주원초등학교 교감은 미래융화 과학캠프, 내고장 사랑양주 시티투어, 신명나는 문화예술 체험학습 등 28개의 2019년 혁신교육지구 사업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작성하고 운영하는 경쟁을 유발하는 분위기가 되지 과제 10개, 추진사업 세 번째 학교 지역사회 이어서
본격적으로 종합토론이 시작되자 교사, 학생 및 학부모 등 5명의 패널을 중심으로 교육지원청, 지자체, 학교의 역할과 과제에 대한 인식전환 및 공감대 형성, 지역 중심 혁신교육지구 관리 구축 방안
교육지원청과 지자체 간에도 해결해야 될 과제가 있습니다.
교사의 업무가 늘어난 상황.
모색에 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네, 그럼
양주시 교육 발전을 위해 다양한 교육 관계자들이 함께했던 소통의 자리였는데요. 아이들의 큰 꿈이 이뤄지는 희망찬 내일의 교육도시 감동양주 기대하겠습니다.